아, 출렁대는 이 파도 소리. 내 속이 출렁거리는구나. 아, 배고파. 도대체 공쌤 어디 간 거야? 아, 공쌤 이제 오면 어떡해요? 사람 지금 배고파서. 아!
와, 사람이가 곰이가. 최쌤, 오프닝부터 합시다. 얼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홍이다 최쌤.
저는 공쌤입니다.
아, 조금 전에 여러분들 놀라셨죠? 너무 배가 고팠거든요.
아유, 이 배, 배. 근데 지금 여기 어디죠?
여기는 부산에서 아주 유명한
네. 해운대 해수욕장입니다. 네.
아, 해운대 해수욕장 이름은 어떻게 유래가 되었죠?
해운대는 고운 최치원의 자인 해운에서 비롯된 지명이다. 고운 최치원이 낙향하여 절로 들어가는 길에 우연히 해운대에 들렀는데 주변이 무척 아름다워 동백섬에 해운대라는 글을 음각으로 새겼다고 한다.
빛축제가 있습니다. 빛축제.
아, 빛축제.
예.
빛...
아, 빛축제 하시니까 지금 대낮에 왜 왔냐고 하시겠는데, 맞아요. 빛축제는 밤에 하는 거거든요.
네, 그...
낮에도 저희가 이 해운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예, 밤에도 진짜 우리 빛축제를 한번 멋지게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네, 그러면 먼저 그 장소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제가 이 바닷가에 오니까 떠오르는 게 있어요.
뭐가 떠오릅니까?
그 공쌤이 그때 바닷가에 왔을 때 뛰어가면서 이렇게 발 폴짝폴짝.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공쌤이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저희가 지금 빛축제 하는 장소까지 이렇게 다 둘러보았습니다.
네. 예, 빛이 없으니까 별로 어떤 그런 감흥이나 느낌이 없습니다.
네네. 음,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가 밤에 여기 다시 찾아와서 어떻게 분위기가 달라졌는지 여러분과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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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뿅!
야!
네, 여러분들. 야, 저희가 야간 촬영은 지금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해운대 빛축제,
낮에 봤던 모습 말고, 이제 밤에 봤을 진짜 우리 모습을, 네.
네, 밤의 모습, 과연 어떻게 음, 달라지는지 그러면 여러분들 함께 가볼까요?
예.
자, 공쌤, 드디어 저희가 어디까지 도착했죠?
지금 바로 앞에까지 왔습니다. 성 같은 거랑 저기 물고기 도다리인가요?
네네. 오, 돔 아닌가요, 돔?
<laughs> 우럭 아닌가요?
우럭인가요?
어, 우럭 같기도 합니다.
네.
파란색은 보니까 어떤 바다 느낌, 파도 같은 바다 느낌을 표현한 것 같아요.
네. 아. 자, 그러면 우리 공쌤, 오늘 여기서 노래 한 곡을 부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자, 빨리 가시죠.
아니, 약간 오다 보니까 버스킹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니, 어디 가세요?
뭐, 뭐요? 뭐 벗었다고요?
너무 하시네요.
오늘이 지금 사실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래서 지금, 와, 이거 정말.
그렇죠. 많습니다.
네네.
많은 분들이 지금 구경하러 오셨어요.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저 해운대 빛축제 성 쪽으로 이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선물 보이십니까? 이 선물은 제 마음이 담긴 공쌤에게 드리는 겁니다.
<laughs> 제 겁니까?
빨리 들고 가세요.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 아, 네. 어때요? 마음에 드십니까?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가져갈 수가 없는데.
네.
어, 제 저승사자 같아요. <laughs> 저승사자.
저승사자요? 아.
<laughs>
자, 자, 공쌤 어때요?
오늘 사람 무지하게 많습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걷기가 어려워요.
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 그렇습니다. 네, 네.
걷기가 막 몸이 부딪혀야 되고요.
영상을 좀 많이 보여주고 싶은데 영상을 좀 많이 찍기 힘드네요.
예. 그렇네요.
예.
자, 그럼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더 재밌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최홍 선생 최쌤!
저는 김쌤이었습니다.
공쌤, 공쌤!
네.
나 저것 좀 하게 해주세요. 저 재밌겠다, 저.
뭐, 저 불꽃놀이 안 돼, 안 돼.
예, 예, 예. 왜, 왜? 예.
저거, 저 벌금 내, 벌금 내야 돼.
벌금 내야 돼요?
예.
얼마?
오만 원인가 그런 거 알고 있어요, 제가.
아, 맞아요.
예.
어.
지금 오늘이라고 지금 봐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 경찰이나 누가 오면 경범죄로 저 오만 원 내야 됩니다.
오. 아, 그래요.
예. 예, 물론 보기, 네, 보기엔 좋은데, 어우, 저, 아, 아니죠, 아니죠.
저는 몰랐습니다. 예. 아, 저도 보기가 좋아서 누구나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아, 안 되는 거였군요.
예, 하면 안 됩니다. 네.
음, 여러분들, 절대, 예, 불꽃놀이 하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여기서는.
네.